채워주고 저의 우둔함을 깨우쳐주면서 송파상공의 송경연 발전을 위해 많은 노력을 할 훌륭한 분들이며 또한 모든 원우님들께 많은 사랑을 드릴 분들입니다. 저희가 2022년 1년 동안 보다 정열적으로 송경연을 위해 일할 수 있도록 이 두 분께 성원과 격려의 박수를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내외 기빈 그리고 원우 여러분, 2011년도 빠르게 지나 신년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금년에 남은 시간들 잘 마무리하시고 2012년에는 더욱 건강하시고 사업 번창하시며 가내 두루 평안하시고 승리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2012년도를 이끌어나갈 회장님과 수석회장, 사무총장님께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지난 한 해 동안 정말 수고해주신 분들에게 감사패를 드리고 축사와 격려사를 짧게 듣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준희 회장님 다시 단상으로 나와주십시오. 자, 감사패를 수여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2년 동안 수석회장직을 맡았던 오한선 수석회장께 드리겠습니다. 나오십시오. 빨리빨리 해주세요. 감사패 수석회장 오한선 귀하께서는 송파상공회 5대 수석회장으로 재임하면서 각종 행사 및 송경연 발전에 대해 보여주신 깊은 관심과 배려에 감사드립니다. 송경연에 대한 남다른 우애와 사랑으로 임기를 마치신 이 자리는 우리 모두의 추억 속에서 또 하나의 존경의 마음이 가득합니다. 큰 길을 두려움 없이 걸어서 오늘들 이끌으신 노고에 감사드리며 송경연 전 회원사의 뜨거운 사랑과 마음을 담아 이 패에 담아드립니다. 송파상공회 송경연 회장 조준희 축하드립니다. 예, 다음은 한꺼번에 나오시죠. 우리 명예회장으로 계셨던 이재희 명예회장님, 최상희 자문위원장님, 서원식 운영위원장님, 김성호 산악회장님, 원정숙 여성회장님 나와주십시오.
대표로 이재희 명예회장님께서 받겠습니다. 감사장 명예회장 이재희, 내용은 같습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예, 선물 있습니다. 예. 자, 자문위원장 최상희, 내용은 같습니다. 예, 이따 받으셔도 됩니다. 예. 자, 운영위원장 하겠습니다. 자, 운영위원장 서원식, 내용은 같습니다. 자, 여성회장. 자, 여성회장 원정수, 내용은 같습니다. 산악회장 하겠습니다. 산악회장 김성호, 내용은 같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사진 한번 같이 찍으시고요. 예, 웃으시면서 찍어주세요. 치즈. 자, 좋습니다. 다음은 각 기수를 이끌면서
우리가 성경연합 화이팅 한번 해주시죠. 가만히 있으면 안 됩니다. 자, 하나, 둘, 성경연 한번 화이팅입니다. 자, 하나, 둘, 성경연!
화이팅! 네, 고맙습니다. 다음은 기수회장들이십니다. 1기 정석일 회장님, 2기 전인구 회장님, 3기 장원 회장님, 4기 두영배 회장님, 5기 최덕수 회장님, 6기 유미 회장님, 7기 유영목 회장님, 8기 이명훈 회장님, 9기 송풍열 회장님, 10기 백건수 회장님. 대표로 먼저 정석일 회장님께서 받으시겠습니다. 자, 앞으로 서주십시오.
송호 회장이네.
감사장 1기 회장 정석일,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2기 전인구, 예, 축하드립니다. 예, 3기 장원 회장님, 내용은 같습니다. 4기 두영배 회장님, 예, 5기 최덕수 회장님 안 오셨습니까? 6기 유은희 회장님, 7기 유영목 회장님, 예, 대신 받습니다. 8기 이명훈 회장님, 성풍열 회장님 아까 오셨는데 어디 가셨죠? 대신 받으시겠습니까? 아, 성통열 회장님, 10기 백건수 회장님 안 오셨습니까? 나중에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사진 한번 찍겠습니다.